진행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자연스럽게 겪게 되는 주름 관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세월은 얼굴에 고스란히 담기죠. 웃을 때 생긴 잔주름, 오랜 습관이 만든 표정선, 그리고 햇볕 아래서 보낸 시간들이 모두 흔적으로 남습니다. 사실 주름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인생의 기록이고 경험의 자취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건강하고 환하게 나이 들고 싶다는 바람은 누구에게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주름이 생기는 이유부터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관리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주름이 생기는 가장 큰 이유는 피부 속 변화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 속에서 콜라겐과 엘라스틴이라는 단백질이 점점 줄어듭니다. 이 두 가지는 피부를 탱탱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양이 줄면 피부가 얇아지고 힘을 잃게 되죠. 거기에다 자외선, 흡연, 수면 부족, 스트레스 같은 외부 요인까지 더해지면 주름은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강조하고 싶은 건 바로 햇볕 차단입니다. 자외선은 피부 노화의 가장 큰 원인으로 광노화라는 말이 있을 정도예요. 흐린 날, 비 오는 날에도 자외선은 존재하기 때문에 꼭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셔야 합니다. 외출할 때 모자나 선글라스를 착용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은 수분 관리입니다. 피부가 건조하면 작은 주름도 쉽게 깊어집니다. 하루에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고 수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자주 섭취해주세요. 예를 들어 오이, 토마토, 딸기, 오렌지 같은 음식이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견과류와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예를 들어 연어나 고등어 같은 음식도 피부 탄력에 도움을 줍니다. 이제 스킨케어 루틴을 살펴볼까요? 먼저 세안은 피부를 자극하지 않는 순한 클렌저로 가볍게 하는 게 좋습니다. 세안 후에는 반드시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 피부 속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막아줘야 합니다. 이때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같은 성분이 들어있는 보습제는 피부 장벽을 지켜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주름 개선을 원한다면 레티놀이나 펩타이드가 포함된 제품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런 성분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꼭 전문가와 상담 후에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얼굴만 관리하면 안 됩니다. 목과 손도 자주 노출되는 부위라서 주름이 잘 생기므로 꼭 함께 신경 써주세요. 주름 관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생활 습관이에요. 규칙적으로 몸을 움직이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져 피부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매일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가볍게 걷기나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또 스트레스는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려 피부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줍니다. 명상, 음악 감상, 독서 같은 방법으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면 피부도 함께 좋아집니다. 그리고 충분한 수면은 최고의 피부 재생 시간입니다. 자는 동안 피부과 회복되니 하루에 78시간은 꼭 숙면을 취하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름은 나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름은 우리의 삶과 경험이 새겨진 흔적이에요. 하지만 좋은 습관과 관리로 그 흔적을 더 건강하고 아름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주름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자연스럽고 품위 있게 나이 드는 것이 더 중요한 거죠. 여러분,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혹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주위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모두가 빛나고 건강한 피부를 오래도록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